네, 안녕하세요. 미인세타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다름이 아니라, 제가 어젯밤에 구독자가 300 몇 명이었습니다. 근데 오늘 밤에 자고 일어나 보니까 구독자가 510명이 돼 있더라고요. 그거 지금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진짜 제가 솔직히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이렇게 이런 구독자 이렇게 많은 걸 보고 좀 약간 부러워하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제 상태를 보니까 진짜 너무 감사드린 것 같습니다. 진짜 진짜 두 손 꼭 모아서 진짜 지금 바닥이 이불이라서 바닥은 못 보여드리겠고 제 목소리가 지금 지금 목소리가 조금 쉬었어요. 그래가지고 네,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진짜 제가 그 이벤트를 한번 열어볼 거예요. 제가 이벤을 또 열었었잖아요. 이제 그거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거를 지금 오늘 지금 이벤 열고 그럴 겁니다. 이제 그러면은 지금 이상으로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 미니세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